예, 롤러코스터 탄다!
아이 뭐야. 어 뭐야.
우와! 우리는 오늘 토론을 할 걸세.
어, 무슨 토론이죠?
아니 무슨 토론이야 또.
그건 바로
바로 깻잎 논쟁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, 보스.
그래, 그래.
그래, 다들 깻잎 논쟁에 대해 아는가?
잘 모릅니다, 보스.
어.
왜 모르는가?
보스 깻잎 깻잎 뭐죠?
그게 뭐지?
모르겠습니다.
깻잎이 뭔지 모르는가?
깻잎이 뭐죠, 보스?
내 옆에 딴용 머리에 달고 있는 저게 깻잎이란다.
무슨 소리야?
음.
이거 깻잎 아니야?
저게 깻잎이었구나.
깻잎 논쟁이랑 나랑 내 남자친구랑 미온이랑 밥을 먹고 있어. 근데
나도?
음.
미온이가 깻잎을 못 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젓가락을 집어서 잡아줬어. 잡아서 <laughs> 밥 위에 올려줬어.
잡아서? 아니 뭐야 갑자기.
된다 안 된다?
그건 모르겠고 밥을 혼자 먹지 못한 미혼이 잘못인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무슨 또 내 잘못이야. 어? 그거 뭐
보스, 제 생각에는 그 자리에 낀 미온이가 잘못인 것 같습니다.
아니
눈치
왜 그 자리에
잠시만.
없이 왜 커플 사이에 끼죠?
갔죠?
아니 잠시만요. 이거 같이 먹을 수도 있죠.
맞습니다, 보스.
응?
아니 같이 먹을 수도 있지.
아니, 그럴 수 없어.
근데
그럼 미온이 혹시 커플들 여행 가는데도 낄 겁니까?
아니 당연히 단둘이 여행 가는 걸 내가 낄 수는 없지만 뭐 부르면 같 아니 밥은 밥 먹는 거지.
근데 밥 먹는데 끼세요.
밥은 같이 먹을 수도 있는 거죠. 어?
그럼 여행도 같이 갈 수 있는 거네요?
그러네요?
아 그럼 밥만 먹고 가겠습니다. 어 여행 잘 다녀오십시오 심청님. 어?
아니 <laughs> 왜 가버립하고 그러나 자네?
아니 아무튼 그래서 저는 떼줄 수 있습니다 깻잎. 어 그 떼주는 게 뭐가 어렵다고.
그러면 떼줘서 밥 위에까지 올려주나요?
아니 밥 위에를 올린다고?
밥 위에
응.
입에 넣어주나요?
올려주는 거죠.
아니 입에 넣어준다고? 옆에 애인이 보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거는 아 그건 아니겠
손에 대면서 이렇게 아
우와!
아니 그거는 알고 보면 어 흔 그거 아니야?
아,
연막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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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연막이요?
아니 그래서 뭐 저만 고르나요 오늘? 오늘 논쟁 저만 의견 내고 저만 하는
아, 아 그래요.
아 맞다 맞다 맞다.
건가요?
<laughs>
논쟁해야죠. 자, 딴용은요?
전 절대 안 된답니다.
어, 왜죠?
아니, 깻잎을 두 장에 집었으면 그냥 먹으면 되지. 그걸 굳이?
근데 두 장이 너무 짤 수 있잖아.
너무 짜요.
그럼 밥을 많이 먹으면 되지.
입이 너무 작아.
밥을 세 번에 나눠서 많이 먹으면 되지.
아, 근데 너무 배불러가지고 한 입밖에 못 먹겠어.
그럼 깻잎을 먹지 마.
근데 나 깻잎을 먹고 싶어. 딱 한 장 먹고 싶은데 두 장밖에 안 집혔어.
그럼 밥그릇에 가져가서 반을 찢어 먹으란 말이야.
근데 그러면 음식물 낭비라서 너무 아까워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
음식물 낭비를 생각할 거면 안 먹는 게 맞지 않아?
그냥 형 떼지 말래 그냥 누나가.
그래.
어?
그래. 아니, 이게 화나는 건 절대 깻잎을 떼줘서가 아니야.
말 듣자. 어?
그 사람이 깻잎을 떼지 못해서 불편해하고 있다는 걸 알 정도로 그 사람한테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부분에서 화가 나는 거라니까.
아니 밥 먹으면서 그냥 같이 반찬 스 젓가락 갖 갖다 대는데 그거 어 못 대고 있으면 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?
그냥 아 깻잎을 먹는구나 하면 되지. 아 깻잎에 왜 이렇게 젓가락이 오래 가 있지? 한 일 분 정도 돼 있는 거 보니까 깻잎을 떼기가 힘든가 본데, 아 그러면 내가 이걸 친절한 마음으로 떼주는 게 좋겠지? 하고 떼주는 떼주더니 갑자기 밥 위에까지 올려줘. 그걸 보고 있는 애인의 억장은 와르르 무너지겠지? 난
와, 딴형
와.
진짜 참을 수 없어.
합격입니다. 합격이에요.
와, 역시 역시.
합격 드립니다.
아니 이 누나 무서운데? 아 무서워 누나. 어 뭐야?
합격 목걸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대파다 대파.
엠씨 대파?
와, 잘 어울려.
아니 근데 이게 왜 안 되지? 하고 있으면 도와줄 만하잖아요.
아니요.
아니요?
둘이 밥을 먹고 있으면 도와줄 수 있어. 그치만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서운해할 수 있는 옆에 애인이 있는데 굳이 서운해할 수 있는 상황에 그걸 굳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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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되겠다면 난 헤어져. <laughs> 절대 안 돼.
아니 와 와 이 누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되니?
오. 아니 그러면 우리 보스는 무슨 생각입니까?
나는 말이지, 떼줄 수 있다 생각하네.
어 역시, 역시 우리 보스 넓은 아량이 정말 매력적이십니다.
아, 때릴 수 있다.
그럼 그럼 당연하지.
아, 이 대 일이네. 그러면 저는 떼줄 수 없다로 가겠습니다. <laughs>
오호호.
이런, 이런.
아니 말이야.
아니 요즘 같은 세상에 말이야 그거를 누가 떼주면 어떡하는 거야? 어?
할머니, 할아버지 요즘 사람들은 그런 걸로 신경 안 쓴다니깐요.
맞아요 맞아요. 얼쏘 얼쏘.
어?
아이고.
우리 얼마나 개방적이고 어 언제까지 그렇게 틀에 박혀 있을 거예요, 여러분들?
아니, 요즘 사람들이 이걸 신경을 안 썼으면 이게 왜 논쟁거리가 됐겠습니까?
어허 진짜 모르네 이 할머니. 어 떼줄 수도 있는 거지 깻잎. 어?
맞아요. 대파에 그 머리에 대파나 떼세요.
어 맞습니다. 대파 하나 떼십시오.
하지만 깻잎은 혼자서 뗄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거를 굳이 내가 도와준다? 그럼 옆에 있는 상대방 그, 어? 애인분에게 불편한 마음을 줄 수 있잖아요.
아니 근데 이게 밥에 올리는 것까지 포함인가요?
네.
네.
맞습니다. 그릇까지 딱 그냥 주는 거야.
음. 아니 밥에까지 올려 버린다고?
밥에 올리는 건 좀 아니지.
응.
나 여기 갈래.
아니, 아니 나도 밥에는 안 올려. 어 밥에 올리는 거 아
와, 김면 진짜 넌 진짜
와, 진짜 너 그렇게 안
잠시만.
와.
봤는데.
아니 나도 밥에 먹 나도 밥에 올리는 건 아닌다고 생각하는데.
아니 근데 그럼 난 밥에 올려도 된다 대파야.
뭐야 이게 뭐야?
뭐야, 이게 뭐야?
<laughs> 내가, 내가 미연이 쪽으로 갈래. 아니 밥에까지 올려줄 수 있지. 어차피 한 번 떼준 거 밥 위에다가 먹어 하면서 그릇 위에 올려줄 수 있잖아.
어.
아니, 그럴 순 없어.
어 든든하다 갑자기. 어 좋아, 좋아. 어 계속해 봐 형아.
어.
어 너무 좋아 지금.
고기를 구워줄 때도 그냥 그릇에다 갖다 줄 수 있잖아.
맞지, 맞지. 그거 어 그 굽는 사람이 갖다 줄 수 있는 거지.
응? 구글 어?
할머니 반박해 빨리!
그지.
나 정말 숨이 막혀서 이 얘기 듣고 있어.
<laughs>
와 진짜.
생각만 해도 화가 나는데. 내 애인이 상대를 떼준 게 아니라 미혼이랑 미혼이 애인이랑 애인의 남자 사람 친구랑 밥을 먹으러 갔어.
어.
근데 그 남자 사람 친구가 네 애인 깻잎을 떼주고 밥 위에 올려줘. 기분 나빠 안 나빠?
이 자식 뭐하냐? 야, 너 지금 뭐하는 짓이야? 아니 형, 아니 쟤가 갑자기 깻잎을 떼주잖아.
미연아, 정신 차려. 아니야.
어.
아니 미연아. 미연아, 넘어가면 안 돼.
어? 아 형, 나 정신 차렸어. 어, 맞는 말이네 보니까.
정신 차렸어?
어.
그래. 아니 뭐 바로 앞에 있는 거 떼줄 수 있는 게 뭐가 어려운 거라고.
근데 잠시만. 근데 그 남사친이 나랑 친구인 거야? 애인네 남사친인 거야?
애인의 남사친인 거지.
애인의 남사친.
아니 잠시만, 이 자식. 아니 이 자식이 갑자기 어?
아니 미연아, 잠깐만.
너 누구야? 너 이름부터 얘기해봐라. 너.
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토론을 해봤는데요. 미연이부터 깻잎 떼줘도 된다 안 된다?
아 저는 진짜 떼줘도 돼요. 저는. 어?
된다. 심청이는?
근데 이게 밥 위에만 안 올려주면 떼줘도 된다 생각해요. 도와주는 거 정도야 괜찮죠?
오케이. 그러면 딴용은?
나 안 돼. 관심조차 갖지 마.
아니 그럼 뭐 눈 가리고 밥 먹어야겠네 그냥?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 친구면 괜찮거든?
어?
애인의 친구면 안 돼.
그럼 저도 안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.
뭐야?
야, 어떻게 그래?
그냥 다 헤어져! 그냥 헤어져!
그 주제 하나 했는데 벌써 힘드네요.
그니까요.
아, 근데 다음 주제는 미온이가 또 하나 준비했다고 하는데 어떤 주제인가요?
그 깻잎의 좀 연장전이라고 할 수 있죠. 애인의 친구랑 애인과 세 명이서 술을 먹는데 제가 먼저 취한 거예요.
네.
본인이 먼저 취했어. 그래서 방에 들어갔을 때 그 애인과 친구가 술을 마시게 놔둔다, 아니면 같이 자러 들어간다. 여러분의 생각 어떠신가요?
저는 같이 남아서 마셔도 된다 생각합니다.
미온이는?
당연히 뭐 친하니까 마셨겠죠? 세 명 다 친하니까. 근데 보통 이제 제가 취해서 들어가면 그 애인이 좀 센스가 있다면 같이 이제 어 우리 좀 그만 마시고 하지 않을까요?
그러면 미온이 같은 경우에는 뭐 여자친구가 애인이 먼저 취해서 들어갔어. 그럼 미온이도 같이 따라 들어가나요?
어 그렇게 해야 이제 다음날 좀 어 행복한 하루를 다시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?
하지만 너무너무 친하고 너무 오랜만에 본 여사친이야.
아니 근데 누나 어디 갔어? 어?
나
<laughs> 언니 어디
뭐지?
자꾸 잘,
뭐야?
갔어?
잘못, 잘못 눌렸어.
아니 누나 화난 거야?
없어졌어. 맞아. 어디 갔지?
아, 근데 약간 이런 문제가 약간 된다, 안 된다가 아니라 괘씸하냐, 안 하냐의 문제 아니야?
괘씸하다고 갑자기? 왜 괘씸해?
그러니까 봐봐. 나랑 하하호호 가까이 붙어 앉아가지고 술잔을 기울이고 그냥 뭐 얼굴은 부딪히기 직전이고 막 이런다고 생각해.
어, 나왔다.
화가 나, 안 나?
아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엠씨 나왔다.
엠씨 네파 나왔다.
또, 또 비트 깔아주세요.
네 여러분들.
편집자님, 비트 깔아주세요 여기다가.
내 애인이랑 내 애인의 친구랑 이렇게 술을 마셨어. 근데 내가 너무 취해가지고 아, 아 자기야 나, 아 자기야 나 먼저 들어가서 누워야 될 것 같은데? 라고 해. 그리고 이제 애인이 들어갔으면 그 뭐 한 소주 반병 정도 남아있어. 야 빨리 먹고 치우자. 이 정도는 괜찮아. 근데 거기에 갑자기 어 그래 쉬어 이러더니 자기들끼리 아 오늘 술 너무 잘 봤는데 너무 단데 이러면서 막 소주 다섯 병 더 사오고 안주 두 개 더 시켜가지고 막 세 병 내내 달려. 나는 좀 속이 괜찮아져가지고 일어나서 나왔는데 둘이 아주 그냥 숨 쉬어.
아니 잠시만요. 아 누나 이거 와 뭐야 진짜? 아니 누나 이렇게 아나운서야 누나? 어?
<laughs>